안녕하세요. 이진우의 빌딩 현장입니다. 오늘은 송파구 문정동에 나왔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빌딩 매물은 지금 보이시는 지하철 팔 호선 장지역에서 도보 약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빌딩 매물입니다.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장지역은 가든파이브를 중심으로 씨지브이, 엔씨백화점 등 복합 쇼핑타운이 형성되어 있고요. 주변으로 대단지 아파트 및 주거단지가 몰려있는 중심 복합 상권입니다. 지금 도로변으로 바로 앞에 보이시는 빌딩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빌딩 매물입니다. 건물 내 외부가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깔끔한 건물입니다. 지하철역 장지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이렇게 코너 자리에 위치해서 가시성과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건물입니다. 현재 임차 구성은 일 층 한 칸과 오 층까지 사옥 및 통임대 임차인을 맞추기 위해서 공실인 상태입니다. 지하철역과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회사 사옥 또는 사무실 임대차로 새롭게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건물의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지 면적은 사백삼십육 제곱미터 백삼십일 점 구 평, 용도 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연면적은 천백오십팔 제곱미터로 삼백오십 점 삼 평입니다. 건폐율 오십오 점 구 퍼센트, 용적률 백구십팔 점 구 퍼센트로 적용치 거의 다 받아 건축된 건물입니다. 이천십칠 년도에 건축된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까지 있는 빌딩입니다. 주차는 자주식으로 여덟 대가 가능하며 승강기가 한 대 있습니다. 현재 평당가 칠천오십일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매매가는 구십삼억 원입니다. 매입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지하철 팔 호선 장지역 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초역세권 건물이라는 점, 대로변에서의 진입로가 매우 뛰어난 이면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, 이천십칠 년도에 준공된 신축급 코너 건물로 가시성 또한 매우 뛰어난 건물이라 원하시는 임차인을 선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점이 매입 포인트라고 판단됩니다. 현재 일 층의 일부분을 제외하고 공실인 상태로 사옥 용도로 적극 추천드리며 통임대 시 관리가 매우 편한 상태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도 가능한 건물입니다. 장지역 인근으로 가든파이브, 서울 복합물류센터, 송파 인터체인지 등이 있어서 외부에서의 수요층의 유입이 활발하며 향후 오피스의 수요도 높아질 수 있는 전망이 높은 상권의 올근생 코너 빌딩입니다. 그럼 자세한 사항은 문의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